예. 오 위와 칠 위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오 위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예, 사칠 보궐선거 사전투표가 내일과 모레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윤석열 전 총장이 내일 부친과 함께 사전투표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퇴 이후에 이렇게 되면 첫 공개 행보가 됩니다. 지난 사 일 윤 전 총장 퇴임 당시 목소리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이 나라를 지탱해온 헌법 정신과 법치 시스템이 지금 파괴되고 있습니다. 그 피해는 오로지 국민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저는 우리 사회가 오랜 세월 쌓아올린 상식과 정의가 무너지는 것을 더 이상 지켜보고 있기 어렵습니다. 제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자유민주주의와 국민을 보호하는 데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뭐 민주주의와 국민을 보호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했었는데, 김태현 변호사님, 이게 사퇴 이후 첫 거의 공식 공개 행보인데 내일 오전 뭐 시간도 대충 정해져 있더라고요. 서대문구 남가좌동의 투표소에서 부친과 함께 사전투표를 하기로 했다. 근데 여기 보면 취재의 질문도 피하지 않을 예정이다.
예.
취재 질문 받겠다는데,
아, 좀 사실 어떤 당연한 거죠. 질문하는데 아, 오늘 할 말 없습니다 하고 들어갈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죠? 잘못한 것도 아닌데. 예. 예. 근데 저는 저는 두 가지 봤어요. 하나는 아버님을 모시고 간다. 대부분이요. 유력 정치인의 대선 후보는요. 본인의 집에서 부부 동반하는 저 투표소 가서 이제 투표하는 모습을 연출합니다.
그런데 대체적으로 그렇죠? 예.
아, 다 대부분 그렇잖아요. 다 부부가 가서 대통령도 영부인 모시고 같이 가는 거고 여당 대표 그렇고 그날도 아마 보시면은 저 오세훈 후보도 그렇고 박영선 후보도 다 그렇게 이제 할 거라고요. 저 본투표 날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지금 윤석열 전 총장은 본인의 집이 서초동이잖아요. 서초동 인근 투표소에서 부인인 김건희 씨하고 같이 가야 되는데 그걸 안 하는 거예요.
예.
아마도 어쨌든 윤석열 전 총장이 대선판에 들어갔을 때 가장 여러 가지 좀 악, 저 약점들 중에 하나가 꼽히는 게 처가 문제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김건희 씨와 같이 서초동 투표소 가는 거를 조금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어요. 김건희 씨 언론 노출을 조금 줄이자는 의도.
일단은, 예.
네, 일단은. 그리고 지금 아버님이 이제 윤기중 연세대 명예교수가 워낙 이제 저 원로학, 원로 경제학자시고 대부분 세간의 평이 그 꼿꼿한 그 모습이 윤석열 전 총장이 이제 아버지 닮았다는 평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거기다가 윤기중 아버, 저 명예교수가 얼마 전에 저 윤석열 총장이 같이 저 대담을 했던 김형석 연세대 명예교수하고도 친분도 있으시고, 그러니 오히려 이 연로하신 노 경제학자신 아버지를 모시고 나와서 취재진 앞에 서는 게 국민들이 보기에 그림이 훨씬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마 저는 저렇게 선택한 것 같고, 취재진 질문도 피하지 않을 예정. 저거 피할 이유가 없는 거죠. 뭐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
당연히 질문에 대답을 할 건데 수위가 과연 어느 정도일 거냐.
그렇죠.
가장 낮은 수위는 뭐 투표 독려, 아 뭐 저 민주주의의 가장 중요한 건 선거니까 뭐 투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만한 뻔한 얘기. 이게 제 수위가 낮은 거고, 가장 수위가 높다고 하면 이번 선거의 성격이 뭐고 과연 이전 선거에서 유권자들은 어떤 식의 투표를 해야 되는, 대놓고 청와대와 여당을 공격하고 야당의 지지를 호소하는 이게 가장 센 형태의 저 인터뷰거든요.
예. 그렇죠.
어느 정도 수위에서 메시지가 나올지가 내일 관심 포인트인 거죠.
바로 이어서 김경진 의원님께도 비슷한 질문을 드릴게요. 여기 보면 최근에 수일 전에 윤 전 총장의 선거 메시지 비슷한 거, 그러니까 권력을 악용한 성범죄 때문에 대한민국 제일, 이 도시에서 세금을 들여 선거를 다시 치르게 됐다라고 얘기를 한 언론 인터뷰에서 했었고, 근데 내일 취재진도 피하지 않을 예정이고, 실제로 지금 여기부터는 상상력입니다만 국민의힘도 사전투표를 독려하고 있는 마당에 사전투표에 부친과 함께 나선다. 내일 어떤 메시지를 낼까요, 윤 전 총장이?
딱 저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아, 이 정도는 나온다는 겁니까?
네. 왜냐하면 본인이 저렇게 직접 자기 입으로 주동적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또는 어느 기자가 저걸 물어볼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보면. 근데 저건 가장 원론적이고 기본적인 내용이고 누구도 반문할 수 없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 메시지 정도 나오는 것이 가장 아마 단정한 모습일 것 같고 딱 저 정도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어찌됐건 본인이 공개 행보를 언론에 알린 셈이 됐기 때문에 실제로 본인도 어떤 메시지나 말을 내놓을 준비도 하고 있고, 뭐 그거에 대해서도 어, 굳이 뭐 두려워할 이유도 없다, 뭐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근데 워낙 무슨 누구를 지지, 오세훈 후보를 지지해달라 뭐 이렇게 얘기하기는 아직은 시간이 검찰총장 그만두고 나온 시간이 그렇게 예, 길지 않기 때문에 그런 얘기는 할 수 없을 것 같고 저 얘기 정도가 기존에 했었던 그리고 선거 때 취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가장 객관적으로 비춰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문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내일 또 어떤 사전투표 전후로 메시지를 낼지도 좀 궁금하긴 한데, 이도운 의원님.
네.
잠깐 숨 좀 골라볼 텐데, 화면에 보면 그 윤석열 전 총장이 어떤 외부 혹은 언론의 포착, 카메라에 포착이 될 때마다 항상 같은 색 패딩을 입어가지고 화제가 좀 됐었는데, 내일도 이 옷을 입을지에 대해서 벌써부터 누리꾼들이 좀 우스갯소리 반응까지 쏟아내고 있더라고요.
누리꾼들도 그렇고 아마 지금 측근들도 윤 총장한테 내일은 제발 회색 그 저 패딩 입지 마십시오 아마 얘기를 하는데 윤 총장은 아 이게 편한데 뭐 이러는데 내일은 날씨도 굉장히 따뜻하기 때문에 <laughs> 패딩 입을 날씨는 아니다.
아, 이런 얘기를 아마 측근들이 하고 있는 것 같고, 또 내일은 아마 이제 많은 카메라가 있을 거고, 아, 국민들이 지켜보고 또 아마 지지자들도 나올 것 같은데 그런 자리에 아마 패딩 입고 나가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윤 총장이 아마 옷은 별로 없다고 그래요. 그래도 아마 의관을 조금은 정제하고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아마 본인은 그냥 이렇게 쉽게 얘기하는 모양입니다.
의관정제요.
아니, 날씨도 좋고 오래간만에 아버님 모시고 그 저기 투표하고 칼국수 하나 먹으려고 그러는데 뭐 그렇게 아, 관심들이 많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만 본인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아, 정치를 분석하는 사람들은 거기에서 또 많은 의미를 찾아야 되겠죠.
아, 그래.
가장 중요한 의미는 뭐냐면은 내일 그 윤 전 총장이 투표를 하지 않습니까? 투표가 뭐죠? 정치행위예요.
예.
처음 공개 그 행사가 정치행위인데 투표는 우리 국민의 의무이자 권리죠. 근데 이 선거권, 우리 국민이 가진 권리가, 우리 시민이 가진 권리가 선거권만 있는 게 아니라 피선거권도 있어요. 그럼 선거할 권리가 있으면 피선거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정치의 길로 한 발 한 발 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다만 내일 그럼 어떤 메시지를 내느냐. 지금 그 부모님 건강이 다 좋지 않으셔가지고 그래도 자꾸 이제 찾아뵈려고 그러는데 아버님 모시고 가면서 한참 인터뷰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아, 몇 마디 정도. 그 다음에 조선일보 인터뷰에 나왔던 그 사전투표도 열심히 해야 된다. 투표하면 바뀐다. 이러는 원론적인 메시지를 던지겠지만 일단 투표하러 나온 것. 그 다음에 아, 충청도가 고향인 아버지와 함께 가는 것. 뭐, 그, 어, 그리고 아, 뭔가 그 정치적 어떤 그 투표로서 정치적 행위에 한 발을 들, 들인 것, 이런 것으로 아마 내일 또 그 행사가 끝나고 나면 뭐 여러 가지 해석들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도운 의원님이 취재하신 바로는 내일 점심 메뉴 칼국수도 벌써 취재가 결정이 됐나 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김관옥 교수님. 네. 아버지 얘기, 아까 김태현 변호사님도 뭐 아버지와 가는 거에 대해서 뭐 여러 의미를 좀 부여했는데 실제로 뭐 처음 외부 행보였던 김영석 명예교수의 만남도 아버지가 주선을 했고 내일 사전투표도 아버지 함께 간다. 뭔가 아버지가 요즘 뭐 나오는 말로 킹메이커 아닌지라는 해석까지 나오는데 어떻게 바라보세요?
그건 아니겠죠. 뭐 이제 아버지가 하실 수 있는 역할을 최대치로 이제 해주시는 그런 이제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제 하시는 건데, 어, 윤 전 총장의 입장에서는 아버지의 이미지를 조금 활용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보수층 같은 경우는 이런 유교적인 어떤, 어, 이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또 보는 측면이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부인하고 같이 대동하지 않은 모습들은 또, 어, 또 다른 얘기를 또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아, 저는 이 부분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윤석열 총장이 사실은 이제 정치 본색을 드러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처음에 사퇴할 때부터 사실은 정치한다고 하면서 사퇴를 하는 게 오히려 솔직했다. 그때는 명분이 뭐였냐면 기소권, 수사권 분리를 이제 반대하면서 어, 이, 이 사퇴한 거잖아요. 그 이후에 단 한 번도 그 문제에 대해서 거론한 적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어제 이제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 상식과 정의를 되찾는 반격의 출발점이다. 이거는 정치, 어떤 정치인도 이런 단어 잘 안 씁니다.
아, 최근에 인터뷰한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 이, 이 자체로서 이미 정치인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거는 이미 이제 상식과 정의가 사라진 것이다라고 규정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일 아마, 어, 만약에 기자들과, 어, 뭐 대화가 있다 그러면 저는 이것보다 훨씬 더 나갈 것이다. 그래서 아주 본격적으로, 어, 이 정치에 대한 부분들을 언급을 할 것이고, 어, 그것 자체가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윤 전 총장이 사 개월 남지 않은, 사 개월뿐이 안 남은 그 임기를, 어, 박차고 나온 이유, 즉 보선에 영향을 미치고 보선 이후의 어떤 국면에, 어, 본인의 어떤 존재감을 확인하려고 하는 그런 정치적 계산이 여기에 깔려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사전투표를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정치회귀의 신호탄이다, 뭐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아, 그리고 발언 자체가 사실은 반격의 출발점이다. 상식과 정의가 무너졌다. 뭐 이런 것들은 사실 현 정부를 무-, 부정하는 것이거든요.
예. 근데 김태현 변호사님, 아버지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것까지 한번 짚고 가죠. 왜냐하면 일부 보도에서 윤 전 총장의 측근으로 알려진 김인규 교수가 윤 전 총장이 변호사 생활을 접고 다시 검찰로 들어갔을 때 가장 반긴 이가 아버지일 것이다. 그리고 입버릇처럼 말한 것이 부정한 돈을 받지 말라. 또 한 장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 아버지는 조국 전 장관 수사에 많은 기대를 걸고 있는 것으로 안다. 내 아들은 원칙대로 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다. 뭐 알려진 보도 따르면 아버지에 대한 동경심과 윤 전 총장과의 부자관계는 더 각별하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뭐 이 정도면 됩니까?
뭐 대부분 아버지 부자 관계가 그렇지 뭐 특별히 뭐 윤석열 총장 부자가 뭐 일반 저, 저 장사미사의 부자 관계보다 뭐 더 돈독하고 덜 돈독하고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뭐 어쨌든 아버지의 뭐 강직한 어떤 그 성품을 고스란히 이제 저 물려받았다는 게 뭐 세간의 뭐 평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아버지와 아들인 저 윤석열 총장하고 전 총장하고 윤기준 교수와의 관계들이 저렇게 뭐 이제 뭐 인고에 회자되고 있는 것 같고요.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뭐 내일 사전투표 얘기까지 나오고 한 팬클럽을 통해서 이렇게 윤 전 총장의 어린 시절 사실까지 공개될 정도로 여전히 윤 전 총장의 기세는 대단합니다. 그런데 오늘 민주당 이해찬 전 대표가 지금의 윤 전 총장 기세와는 다소 다른 평가를 내놓았는데요. 이해찬 전 대표의 목소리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대선이 뭐 어려워지는 건 아니고요. 훨씬 더 순탄하게 갈 수 있는 걸 약간 장애물이 생긴다고 보면 되겠죠. 서울시장 선거를 우리 쪽에서 이기면은 좀 순탄하게 대선까지 가는 것이고, 만약에 이제 잘못되면은 맞으면 비포장도로로 간다고 보면 되는 거죠. 아직은 저쪽 후보 중에서 대선 후보감이라고 볼 만한 사람이 눈에 안 띄잖아요.
아직은 저쪽 후보 중에서 대선 후보감이라고 볼 만한 사람은 눈에 안 띈다. 그러니까 김경진 의원님, 이해찬 전 대표 눈에는 시각에는 윤 전 총장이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해찬 대표도 그렇고 사실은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희 패널들도 그렇고 다 이구동성으로 하는 얘기가 윤 총장이 과연 나왔을 때 경제, 국방, 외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식견을 가지고 어떤 철학을 밝힐 수 있을 것인가. 이제 그 부분이 사실은 지지하는 입장에서는 걱정이기도 하고 또 이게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이 준비가 안 되었을 것이라고 강렬하게 추정이 되니 그러니 윤석열이 어찌 대선 후보감이 될 수 있겠느냐. 지금 그런 전제하에서 지금 이해찬 전 대표께서 얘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국민들이 여론조사를 하면 어쨌든 윤석열이 뭐 삼십 몇 프로, 사십 퍼센트 부동의 일 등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 아니겠어요.
윤석열 전 총장이요. 예.
전 총장이. 그러면 도대체 그 인식의 괴리는 도대체 무엇인가? 결국은 핵심은 이런 것 같아요. 이번 지금 그 서울, 부산 재보궐선거도 그렇고 이게 강력한 정권 심판론으로 흐르는 이 원인도 그렇고 윤석열 총장을 부동의 대통령 후보 일 위로 지금 국민들이 최근에 뽑고 있는 이 흐름도 그렇고 현재의 문재인 대통령 정부는 최소한 정의, 수사, 사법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자기 편들만을 위한 수사, 자기 편들만을 위한 법 집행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현격하게 정의가 문재인 정부에 의해서 깨졌다. 그렇기 때문에 전직 검찰총장이 뭐가 준비가 돼 있겠느냐, 전직 검찰총장이 무슨 능력이 있겠느냐라는 우려와 비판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이 사십 퍼센트 가까운 지지를 윤석열 총장에게 몰아주는 이유가 딱 그 지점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그 지점과 관련된 국민들의 인식과 확신이 얼마만큼 지속될 것인가, 그게 관건이라고 봅니다.
예. 사실 이해찬 전 대표는 말이죠. 과거 민주당의 이십 년 장기 집권론을 자주 언급했었습니다. 저희가 그 화면을 준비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한 이십 년 정도 연속해서 집권하는 그런 집권 계획을 잘 만들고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을 탄생을 시켰고 작년에는 문재인 대통령을 당선을 시켰습니다. 앞으로 몇 사람을 더 시켜야 되겠습니까? 한 열 번은 더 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눈에 띄는 야당 후보가 없다라는 말 이외에도 이해찬 전 대표가 보궐선거에서 설사 지더라도 대선 어려워지는 건 아니다. 순탄하게 갈 수 있는 걸 약간 장애물이 생긴다고 보면 된다. 김관옥 교수님도 이해찬 전 대표의 말 맞다나 이십 년 장기 집권론에 그렇게 큰 무리는 없을 거라고 보세요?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쉽지 않습니다. 지금 어, 국민의 다수는 이번 보선에 어, 승리한 당이 대선에서도 이길 수 있다. 뭐 이런 여론조사가 나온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저렇게 해석을 하는 거는 의도가 있죠. 왜냐하면 이제, 어, 이 진보 진영을 결집시키고 여기에 어떤 불안감. 왜냐하면, 어, 이게 심리적 동요가 발생하면 진영 자체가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의 어떤, 어, 지도 원로로서, 어, 뭔가 안정감을 주려고 하는 그런 의도 속에서 이제 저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현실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어, 지금 윤석열 총장이 어, 뭐 정치를 완벽하게 선언은 하지 않았지만 이미 그것이 뭐 확실시되는 상황에서 지지율이 지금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권의 입장에서는 우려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하지만 지금의 이제, 아, 이 지금 이해찬 대표가, 아, 좀 안 보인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은, 어, 며칠 전에 몇 달 됐나요? 발광체다, 뭐 반사체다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한 이, 삼 주 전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어, 저는 그 부분엔 동의해요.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이 발광을 하고 있지 않다는 것. 즉, 정권의, 현 정권의 문제점의 어떤 반발로서, 어, 지지율이 지금 형성돼 있는 것이지.
아, 잠시 어감이 좀 그래서 그런데 이제 스스로 빛을 내는 스타일이 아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 그렇죠, 그렇죠. 지금 이제 검증된 것도 없고 사실 아무것도 나온 게 없잖아요.
예.
그것의 과정에 들어가면, 어, 어떻게 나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 지지율이 공고화된 지지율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지금 여권에서 올라온 후보들이 모든 부분이, 어, 지금 현 정부와 정체성이 일체화되지 않은 분들도 있거든요. 이럴 때는 이제 선택지가, 어, 이제 유권자들의 선택지가 달라질 수 있는 공산도 매우 있기 때문에 지금의 상황에서 모든 것을 평가하기는 굉장히 시기상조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윤석열 전 총장의 내일 사전투표 소식 그리고 이해찬 전 대표가 애둘러서 윤 전 총장을 비판한 얘기까지 해봤는데요. 그런데 한 현직 검사가 어제 윤 전 총장의 정치 행보에 대한 우려를 담은 첫 공개 입장을 냈습니다. 전직 총장이 어느 한 진영에 참여하는 행태의 정치활동은 법질서 수호를 위한 기관인 검찰의 정치적 중립과 독립성에 대한 국민적 염원과 모순돼 보인다. 김 변호사님, 원론적으로는 맞는 얘기입니까?
뭐 저렇게 보는 시각들이 있을 수는 있죠. 그래서 아마 윤석열 전 총장이 본격적으로 대선판에 뛰어들기 위해서 넘어야 될 여러 장애물들이 있는데 그중에 한 장애물 중에 하나가 저걸 거예요. 과연 전직 검찰총장이 뭐 이렇게 바로 정치에 참여하게 되면 검찰의 중립성 이런 게 좀 훼손될 수 있는 거고, 총장 재직 시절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과연 이게 정치적 의도 없이 한 것이냐라는 그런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저런 부분들, 저런 부분들에 대해서 문제를 점을 가지고 있는 현직 검사들도 있을 거고, 아마 민주당 측에서도 윤석열 전 총장이 뭐 제삼지대든 국민의힘이든지 간에 어쨌든 대선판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기 시작하면 여러 가지 공세의 칼들 중에서 저 문제부터 들고 나올 것은 자명해 보입니다.
예.
그러니 저것도 윤석열 전 총장이 정말 정치인으로서 대선판이라는 것을 뚫고 나가기 위해서는 저 부분에 대한 본인의 어떤 입장들도 정리는 돼 있어야 되겠죠.
음. 예, 이도운 의원님이요.
최근에 그 검찰에서 나온 얘기 중에서 가장 올바른 소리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검찰의 중립과 정치 참여는 모순이다. 아, 이 부분이 그 확산되지 않게 해달라. 아, 굉장히 그 정확한 지적이죠.
예.
아, 박철환 안동지청장, 아, 굉장히 그 훌륭한 얘기를 했다고 봅니다. 아, 검찰의 독립과 중립은 굉장히 그 중요한 가치예요. 특히 검찰로서는 가장 중요한 가치죠. 그런데 그 이 나라 전체적으로 보면 검찰만 명예로운 것도 아니고 검찰의 독립과 중, 저 중립만 중요한 가치는 아닙니다. 이 나라가 지켜야 될 또 더 중요하거나 비슷하게 중요한 가치들이 있죠. 뭐 예를 들자면은 자유민주주의, 공정, 신뢰, 정의 이런 게 그런 가치가 될 수 있겠죠. 아, 오래전부터 맹자시대부터 정치 철학자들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떤 게 그 옳은 길인가. 어떤 남자가 여자의 손목을 잡은 건 그건 도가 아니죠. 그러나 그 여자가 우물에 빠질 때 잡는 거는 도가 될 수가 있겠죠. 승려라면은 살생을 하면 안 됩니다. 그렇지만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또는 백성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 조선시대 승려들이 전쟁에 나가기도 했습니다.
예.
저, 권력, 정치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정통성하고 정당성인데 삼십 퍼센트가 넘는 국민이 지지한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정통성입니다. 그 다음에 공정과 정의의 가치를 세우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동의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정당성이에요. 그 정도의 정통성과 정당성을 가지면 검찰의 독립과 중립이라는 가치와는 별도로 정치를 고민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걸 알고, 이거와는 별도로 만약에 윤석열 총장이 집권을 하게 된다면 박철환 검사, 검사 같은 사람은 굉장히 중용해야 됩니다. 저분은 아부하기보다는 옳은 소리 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윤 총장이 만약에 정치를 하게 된다면 주변에서 듣기 좋은 소리 하는 사람보다 박철환 검사, 검사 같은 사람을 참모로 측근으로 써야 된다고 봅니다.
마치 윤 전 총장 들으라고 하시는 소리 같은데요. <laughs> 일단 뭐 모순되긴 합니다만 뭐 이도운 의원님 말씀은 윤 전 총장의 대권 도전은 불가피한 측면도 있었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윤 전 총장 얘기를 쭉 해봤는데 그런가 하면 오늘 잠시 저희가 화면에서 비춰졌던 차기 대선 여론조사에서 이 위를 기록한 이재명 지사 오늘 에스엔에스에 글 하나를 올렸는데요. 다름 아닌 방송인 사유리 씨에 관한 글이었습니다.
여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행복함을, 당당함을, 그냥 이 사회 구성원의 한 사람임을 생각할 수 있도록, 그렇게 느껴질 수 있도록 그런 평등한 세상을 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임신하는 것 같아요. 임신인가?
그래도 아기를 가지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아기를 혼자서 키워서 싱글마마 하겠다고 생각이 선택했어요.
백 일 전 사유리하고 지금 백 일 후 사유리 어떤 게 많이 달라졌어요?
바뀌는 게 김이 많이 생겼던 거, 늙었던 거. 근데 좋은 거는 아, 저보다 초조한 샘면이 생겼다는 거.
이 얘기도 좀 해볼게요. 김관옥 교수님.
네.
최근에 비혼 출산으로 잘 알려진 사유리 씨가 한 육아 예능 프로그램에 나간다고 하니까 여러 사람들이 좀 비판 목소리가 있었나 보죠. 근데 여기에 이재명 지사가 지지를 했다, 응원을 했다. 그래서 좀 많이 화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전 이재명 지사의 입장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우리가 사실은 이걸 반대하시는 분들이 내용이 뭐냐면 주장이 올바른 가족관을 제시하고 결혼을 장려하며 정상적인 출산을 장려해야 된다. 공중파는. 매우 획일적이다. 지금의 우리의 시대에는 매우 다양한 삶이 존재하고 인생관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다 수용해 줄 수 있는 그런 사회적 토양이 필요한데 어, 그런 차원에서 본다 그러면 오히려 사유리 씨가 어, 방송에 나가서 이러한 삶 저러한 삶도 다 존재할 수 있다. 특히나 여기서의 핵심은 뭐냐면 생명이거든요.
예.
생명을 갖고 어, 거기에서 행복해하는 그 모습들을 이제 어, 시청자들에게 보여주는 것인데 그거를 방영을 못하게 한다. 저는 매우 그건 부정적인 태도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측면에서 이재명 지사의 어떤 입장은 굉장히 옹호받을 수 있고 지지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전투표 얘기부터 이재명 지사, 윤 전 총장 움직임 얘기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다음 주제, 이제 서울시장 보궐선거 얘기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